문 앞으로 연결. 이반 페리시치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이반 페리시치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이반 페리시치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이반 페리시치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이반 페리시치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이반 페리시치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 골 기록됩니다.
아, 좋습니다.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. 멋진.